반갑습니다. 귀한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목회자 분들이신 걸로 알고 있고 앞선 강연도 어, 목사님들이 많이 하셨죠. 저는 굿네이버스라는 국제 구호 개발 엔지오에서 나왔습니다. 어, 저는 아프리카의 말라위라는 곳에서 오 년간 어, 사역을 하다가요, 온 지 삼 개월 됐습니다. 어, 아프리카에서 온 사람 같나요? <laughs> 아프리카의 때를 좀씩 벗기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 때를 어, 벗기는 것이 좋지만은 않은 것 같네요. 굿네이버스는 제가 국제 구호개발 엔지오라고 그랬는데요. 국제 구호개발 엔지오는 무엇을 하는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제가 지금 무엇을 하다 왔냐면요, 필리핀의 긴급구호 상황실을 저희 본부에서 운영하다가 어, 이렇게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고 다시 필리핀 현지에서 지금 진행되어지는 상황들을 점검하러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필리핀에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필리핀에, 필리핀에서 하고 있는 것은 구호와 개발 중에 긴급 구호에 속하는 것입니다. 긴급 구호 활동을 필리핀에서 하고 있죠. 열심히 하고 있고 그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구호라고 하면 긴급히 가서 그들의 필요를 저희 중심적으로 가서 채워줘야 됩니다. 저희 중심적이란 말은 좀 어폐가 있습니다. 가서 그 현장의 어려움들을 조사하고 그들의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듣고 긴급히 그들의 필요를 채워줘야 하는 거죠. 그것이 긴급 구호, 구호의 일입니다. 여러분, 긴급 구호의 이야기들을 들으셨을 겁니다. 쓰나미와 관련된 일들을 들으셨죠? 어느 나라에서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예, 맞습니다. 인도네시아 그리고 스리랑카에서 제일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거기는 어떤 모습일까요? 많은 분들은 긴급 구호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년이 지난 지금 스리랑카와 인도네시아의 모습이 어떤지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긴급구호라고 하면 현장에 들어가서 긴급한 조치들을 해줘야 됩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간 이후에 거기서 어떤 모습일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하는 것이죠. 굿네이버스는 그 활동을 했고 실제로 인도네시아와 스리랑카에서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물에 쓸려 내려가던 사람들의 모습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럼 한번 찾아보세요. 스리랑카와 인도네시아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도 그곳을 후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이티, 지진이 일어났던 거 기억하시죠? 저는 말라위에 있을 때 갑자기 라디오를 듣고 알았습니다. 비비씨에서 지진이 일어났다고. 어, 근데 아이티라고 안 하고 하이티 이러더라고요. <laughs> 하이티가 도대체 어디야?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도 많은 후원을 아이티에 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후원을 하고 지금의 모습은 어떨까요? 한번 조사해 보세요. 굿네이버스는 그때 많은 후원금을 받아 긴급구호 활동을 했고 이제는 긴급구호를 넘어 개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굿네이버스 홈페이지나 여러 인터넷 조회를 통해서 어떤 활동이 긴급구호에서 개발로 이어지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말라위의 학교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저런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입니다. 로켓가 달나라를 이미 수십 년 전에 다녀왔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쓰고 계십니다. 그런데 바로 제가 세 달여 전에 살았던 말라위에는 아이들이 저런 상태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말라위에서 한국에 왔는데 모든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씁니다. 저희 아들 두 녀석만 나뭇가지를 잘라서 칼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저런 나라들을 개발도상국이라고 합니다. 저런 개발도상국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 이미 아프리카는 원조의 역사가 수십 년이 됩니다. 수십 년 된 이 역사 가운데 왜 도대체 발전이 없고 지금까지 어려움이 있을까요? 저 학교를 어떻게 도우면 좋을까요? 학교를 지어줘야겠지 않겠습니까? 백여 년 전에 언더우드 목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선교도 하시고 학교도 지어줬죠. 우리가 아는 유명한 대학교도 그분이 세운 것에 모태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학교를 지어줘야겠습니다. 이 아이들의 학교를 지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학교를 딱 가서 멋지게 지어주고 아, 수고했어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하고 가면 개발이 될까요? 그것은 구호에 속한 영역입니다. 구호에 속한 영역은 긴급히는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효과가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효과를 보려면 그 주민들과 우리가 함께 일을 해야 됩니다.
학교를 짓기로 결심했습니다. 학교를 짓기로 결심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벽돌입니다. 저 벽돌을 찍어내는 것입니다. 누가 찍어내겠습니까? 주민들이 찍어냅니다. 같이 주민들과 회의를 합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같이 일해보죠. 여러분이 가진 거를 좀 내놓으셔야겠습니다. 저희가 가진 것을 내놓겠습니다. 그러면 주민들이 벽돌을 찍고 저희가 필요한 시멘트와 지붕을 사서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지원할 때 그들의 것이 됩니다. 아프리카는 이미 너무나도 많은 원조를 받았습니다. 엔지오에서 들어간다 그러면 아, 공짜로 뭘 주겠구나, 엔지오를 어떻게 벗겨먹일까, 이런 생각만 합니다. 하지만 자기들이 손수 벽돌을 찍고 함께 일했습니다. 굿네이버스의 학교가 아닙니다. 그분들의 학교입니다. 그들이 함께 학교를 지은 것이죠. 보시면 학교가 이렇게 멋지게 되었습니다. 학교가 되고 아이들이 그 지푸라기 학교에서 이제 벽돌 건물, 비가 안 새는 학교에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가 영원토록 멋지게 남아있을까요? 시간이 지나면 또 비가 새고 상처가 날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게 굿네이버스에서 지원한 거라고만 하면 그들이 고칠 생각을 합니다. 안 합니다. 또 고쳐주세요. 시멘트를 해주세요. 지붕을 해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이 학교는 그들의 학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논의를 합니다. 주민들이 조금씩 돈을 걷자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개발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고 함께 돈을 걷어서 수리를 합니다. 이게 어떤 힘이겠습니까? 일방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인이 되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게 학교가 유지될 수 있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수많은 학교 건물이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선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떠났기 때문입니다. 주인의식을 심어줘야 되는데 그것 없이 떠났기 때문에 그들은 의존적이 되고 계속 누군가 지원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은 개발에 있어서 아주 나쁜 요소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 제가 아프리카에 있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주민들 교육을 시킵니다. 이런 화면을 보면서 다큐멘터리에도 이런 모습이 많이 나오죠. 아, 한국에서 간 젊은 사람이 가서 아프리카 주민들을 교육시킨다. 예, 제가 첫 해, 둘째 해 갔을 때 사진입니다. 그런데 제 사진이 들어가 있지만 계속 저런다면 저것은 나쁜 모습입니다. 사람을 키워내야죠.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 저 사진에는 한국 사람의 모습이 없습니다. 한국 사람은 없어지고 그들이 스스로 주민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아프리카에 가서 영웅이 되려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선교를 하셨던 백여 년 전 선교사님들, 그분들의 자손들이 아직까지 여기서 뭔가를 하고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그 선교사님들, 미국 선교사님들 자녀들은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들이 주인이 돼서 스스로 일어서게 그들을 강화시켜줘야 됩니다. 주민들 교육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받으려고 하지 맙시다. 우리가 스스로 일을 합시다 하고 주민회의를 스스로 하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그쪽에서 아프리카, 아시아 현장에서 계단식 논과 그리고 수로를 만든 모습입니다. 저희가 유엔에서 어, 돈을 받아서 일 년에 백만 불씩 한 지역에 지원하는 사업을 하였습니다. 백만 불이면 많은 돈이죠. 한 지역에 백만 불이면. 그러면 우리는 멋진 수로를 만들고 멋진 물탱크와 아주 좋은 스프링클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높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기는 좋을지 몰라도 결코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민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예산이 이 정도 되는데 어디 어디 있으면 좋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래서 함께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아주 멋있게 보이진 않지만 같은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더 많은 사람이 같이 효과를 볼 수 있게 합니다. 저 수로도 시멘트로 멋지게 바르지 않지 않았습니까? 말라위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중국과 대만에서 동시에 원조한 지역이 있습니다. 중국은 멋지게 어, 시설들을 해놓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서 건물만 남아있습니다. 시설만 남아있습니다. 대만에서는 예산이 많지 않은 가운데 주민들과 논의해서 저런 식으로 시설들을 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고 주민들이 계속 이용합니다. 누구 보기 좋으라고 하는 개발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민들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개발을 해야 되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저런 시설들은 다 보기 좋은 멋진 건물은 아닙니다만 주민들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같이 합니다. 결코 개발 엔지오나 후원자의 것이 아닌 그들의 것이 되는 것이죠. 지금 모습은 주민들에게 비료를 나눠주고 나중에 옥수수로 다시 되갚는 것입니다. 그래서 옥수수로 갚아서 보릿고개 시절이 있습니다. 그때 다시 되팔아서 돈을 만들어서 주민들이 소득 증대를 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저희가 그 마을을 도울 수 있을까요? 그들이 스스로 일어나서 소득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면 어, 옥수수를 나눠, 아니, 비료를 나눠주고 옥수수로 되갚는 퍼센테이지입니다. 보시면 첫 해, 두, 두 번째에 회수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민들과 지속적인 관계와 교육을 통해서 그들이 다 갚아나가는 모습을 어, 마지막 해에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주민들은 원조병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저 의존적으로 기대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바꿔줘야 합니다. 여러분의 것이고 여러분 스스로 일어나셔야 합니다. 해서 결국 지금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 아주머니들이 돈을 다 받지 않았습니까? 그 아프리카 벽촌 산골에 은행이 제대로 없습니다. 지금 모습은 네팔의 모습입니다. 네팔의 주민들이 소득증대 사업을 하고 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공동으로 모아서 돈을 저장해 놓고 필요할 때 공동으로 사용합니다. 보시면 아주머니들을 중심적으로 저희가 지원을 했습니다. 우리는 통전적으로 지역 개발을 해야 됩니다. 어느 한 부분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 또 보건의료, 교육, 소득증대 총체적으로 지원을 할 때 효과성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 저 학교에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donated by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굿네이버스와 함께 협력했습니다. 그들이 주인입니다. 이런 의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발은 그들이 주인이 돼서 할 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